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입니다. 날씨가 진짜 많이 추워졌습니다. 날씨가 추워도 저는 항상 열심히 하는 모습 그리고 좋은 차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여러분들이 다들 좋아하시는 벤츠의 CLS 클래스고요. CLS 350 가솔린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 보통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이 제 채널에 계신 분들은 취향이 저랑 비슷한가 봐요. 앞에 세로 그릴이랑 이 마차휠은 꼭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거 하려면 100만원 돈 들잖아요. 오늘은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지금 이렇게 마차휠과 세로 그릴 말고는 다른 튜닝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연령대 상관없이 정말 예쁜 차량을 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준비했고요. 2012년 10월에 출고했으면 13년식 그리고 17만 킬로 주행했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또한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 많이 내려갔어요. 1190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신차가 1억에 육박하는 차량인데 지금 1190만 원이면 매우 저렴한 차량이죠. 차량 전면부부터 상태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전면부 라이트 상태 백화현상이나 기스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CLS 차량은 차량이 쿠페형 세단이다 보니까 조금 섹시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 외관이 블랙인 차량은 더욱더 그 점을 부각시켜주는 그런 차량이고요. 본네트, 범퍼 하단부까지 큰 스크래치 없고요. 본네트에는 정말 조그만 돌빵 몇 개 있는 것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세로 그릴에도 단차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은 전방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측면부 넘어올 건데요. 측면부 앞 타이어 잔여량부터 한번 볼 건데, 앞 타이어 잔여량 한 60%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휠 기스는 아예 없는 완벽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 펜다부터 뒤 펜다까지도 도장면 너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네, 전장 상당히 길어 보입니다. 네, 그리고 뒷타이어 잔여량도 볼 건데요. 뒷타이어 잔여량은 한 70%에서 80% 정도 남아 있고요. 뒤에 휠 컨디션도 매우 훌륭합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썬루프 장착되어 있고 도어 캐치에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이 CLS나 A7 뭐 이런 쿠페형 세단인 차량은 frameless door라고 해가지고 문 열고 닫을 때 조금 더 편하게 만들어진 차량이고요. 네, 지금까지 측면부 살펴봤고 이제 후면부 넘어가겠습니다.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후면부 디자인 정말 이쁘죠. C필러부터 뚝 떨어지는 라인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후방 감지 센서, 가운데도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전동 트렁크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전동 트렁크 매끄럽게 잘 열렸고 트렁크 공간은 뭐 생각보다 엄청 넓진 않은데 적당한 사이즈 보여주고 있고요. 내장재 상태 훌륭합니다. 네, 지금까지 CLS 차량 외관 살펴봤고 실내 영상 만나보시죠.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컨디션 매우 훌륭합니다. 키로수는 그냥 무시하셔도 될 것 같아요. 실내 시트 컨디션 100%고요. 그리고 도어 쪽을 보시면은 운전석과 조수석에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CLS 차량 시동 걸었을 때 6기통 차량이기 때문에 묵직한 맛이 지금 느껴지고 있고요. 이어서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고 계신데요. 이 차량의 실키로수는 17만 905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핸들 컨디션 보여드릴 건데요. 아, 핸들 컨디션 상당히 좋아요. 핸들 컨디션도 진짜 새 거라고 해도 믿을 정도고요. 좌측에 트립 리모컨, 우측에는 핸즈 프리, 그리고 좌측 뒤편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전동 핸들, 그리고 우측에는 column식 기어, 가운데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과 정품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보여드릴 건데요. 네, 후방 카메라 화질도 매우 선명합니다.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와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에 열선 통풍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후석 커튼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엔 공조기 버튼과 수납 공간, 그리고 차키 두 벌 보유 중인 차량입니다. 감쇄력 조절과 에어서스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작동 확인해 봤을 때 전혀 문제없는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armrest고요. 위쪽으로는 ECM 룸미러 블랙박스, 그 위쪽으로는 썬루프입니다. 네, 썬루프까지 정상 작동 확인해봤습니다. 이어서 2열 넘어가겠습니다. 네, 2열 탑승했습니다. 2열 공간은 헤드룸은 키가 185 정도 넘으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불편하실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legroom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도 뭐 널널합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요, 각종 수납 공간과 2열에 독립식 공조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2열 시트 공간도 널널합니다. 네, 이어서 엔진룸 열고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시고 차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룸 개폐했습니다. 와, 엔진룸 정말 깨끗하고요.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네, 일정한 엔진음 들려주고 있었고요. 차량 상태 완벽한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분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있고 합리적인 차량 소개 많이 시켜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